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에이아이 메타버스 개발원장 오용환입니다. 요즘 챗지피티가 세상을 놀라게 하고 있죠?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입니다. 여러분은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살고 있나요? 챗지피티를 다양하게 활용하여 새로운 직업으로 만들어 가고 있으시죠? 저는 지금 에이아이 경영에 푹 빠져 있습니다. 명함 하나로 세계를 연결하라. 이해가 되시나요? 명함으로 세계를 어떻게 연결하죠? 가능합니다. 브레인 매지션 최경호 박사의 코드스파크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연결하고 연결하고 또 연결해서 초연결 사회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 명함도 만들어보고 도섬과 통영만지도 섬명함도 만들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일상을 바꾸는 시대. 글로벌 에이아이 메타버스 개발원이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에이아이 메타버스 개발원장 오용환입니다. 에이아이가 일상을 바꾼다. 요즘 챗지피티가 세상을 바꾼 것처럼 여러분도 에이아이로 세상을 바꾸고 있나요? 저는 요즘 에이아이로 세상을 바꾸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경영에 푹 빠졌습니다. 명함 하나로 세계로 연결하라는 최경호 박사님 덕분에 에이아이 명함으로 다양한 활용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명함으로 일상을 바꾼다. 이해가 아 되시죠? 그럼 저와 함께 해요. 당신이 에이아이로 일상을 바꾸고 성공하는데 도와드리겠습니다.